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이렇게 찬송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오십 페이지 예레미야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길지 않으니까요. 우리 같이 합독하시죠. 시작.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니라. 아몬의 아들 유다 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십일 년 말까지 곧 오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아멘. 자, 우리 앞뒤 어른 인사 나누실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온라인에 홍선인 권사님, 조광래 권사님, 송정원 권사님, 문춘식 권사님, 유일순 권사님, 조분순 권사님, 안연옥 권사님, 김희천 장로님, 오연옥 권사님, 박성규 장로님, 두순자 권사님, 원영훈 권사님, 이진수 권사님, 조성희 권사님, 손정숙 권사님, 정미영 권사님, 안희기 권사님 함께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부터 이제 예레미야를 다시 들어갑니다. 아, 제가 이제 구약 한번 신약 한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그래서 신약을 갈 때 어, 우리 오래간만에 거의 뭐 하지 않았는데 요한계시록을 좀 하자 해서 요한계시록을 받고 다시 구약으로 넘어와서 이제 예레미야를 들어갑니다. 어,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 왕국에 있어서 제일 격동기 때 활동을 했었던 선지자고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그렇게 얘기하죠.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라고 시작했죠. 그래서 어, 예레미야의 공식적인 활동의 시작의 시기를 이 어, 요시야 왕 제십삼 년 때부터 시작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 다음 왕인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그 다음에 여호야긴, 다른 사람입니다. 여호야김, 여호야긴, 그리고 제일 마지막 남유다의 멸망 때 두 눈이 뽑혀지는 수모를 겪었었던 시드기야까지 활동했었던 선지자, 이가 예레미야죠. 그러니까 제일 유다가 멸망해가는 모든 과정을 다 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참담하겠어요. 그리고 시대적으로 보면 이제 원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이렇게 봤을 때 앗수르가 이제 망해져가는, 앗수르가 멸망되고 난 다음에 그리고 이제 그 패권을 잡았었던 나라가 바벨론이잖아요. 바벨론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이러한 것들까지 다 지켜봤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예레미야 같은 경우는 이제 이때 바벨론이 쳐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유다가 극심하게 이렇게 혼란이 있으니까, 사회적인 혼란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대거 이제 망명을 시도합니다. 그죠? 나, 나라가 쳐들어오면, 바벨론이 쳐들어오면 결국 망할 거라는 생각이 드니까 이제 지도부더라, 지도부라든가 귀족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이제 망명을 시도하죠. 제일 어, 이스라엘의 위치에서 망명을 시도하기 제일 좋은 나라가 어디겠어요? 이집트입니다. 이집트. 애굽 쪽으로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의 대규모 이제 망명 행렬이 있었는데 거의 거기에 강제로 포함이 됩니다. 자기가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라 거의 강제로 포함이 돼요. 그래서 그 행렬을 따라서 쭉 가다가 결국에는 애굽에서 이제 마지막 설교를, 고별 설교를 하고 거기서 이제 자기의 공식적인 사역을 끝내요. 마지막 설교가 이제 예레미야 사십사 장에 나옵니다.
에, 나라가 망해가는 모든 과정을 함께했고 또 그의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어, 마음이 안타깝고 감정이 막 휙휙 되는 그런 사건들 너무 많이 겪어요. 자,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아나돗 지방 출신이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게 스토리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왕이 될 때에 솔로몬이 그냥 왕이 된 게 아니죠. 솔로몬이 사실은 왕, 왕이 왕권 계열 어, 계승에 있어서 어떤 서열로 봤을 때는 솔로몬이 저 밑입니다. 원래는 누가 제일 어, 유리했었던 사람이냐면 여러분 아시다시피 아도니아입니다. 아도니야가 원래는 왕이 되는 것이 어, 수순으로 봤을 때는 제일 맞고요. 또 그것이 당연하다고 바라봤어요. 사람들도 주변의 신하들도 다 그것이 당연하다라고 봤어요. 그러니까 아도니야 같은 경우도 미리 막 연회를 베풀거나 그런 일을 했죠. 그런데 이 아도니야에 대해서 당연히 이것은 뭐 그가 왕권 계열 서열 일 위니까 당연히 아도니야가 맞는, 맞는 것이 맞다라고 봤고, 이때에 이 아도니야와 함께 사실은 어, 제사장 가운데에서 이 아도니야를 지지했었던 아도니야 그 제사장이 아비아달이라고 하는 제사장입니다. 그러니까 아비아달은 아도니야를 믿었고, 또 솔로몬 같은 경우는 왕권 계열 계승에 있어서 서열도 저 한참 밑이었고, 그런데 나중에 결국에는 다윗이 어, 젊었을 때 약속했었던 내가 솔로몬에게 왕권을 물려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제 말년에 가서 다윗이 이제 그것을 결정함으로 인해서 이 모든 자연스럽게 당연히 아도니야가 왕이 될 것이었다라고 하는 분위기가 갑자기 급반전되죠. 자, 이때 아도니야를 지지했었던 제사장 그룹이 아비아달을 했어요. 자, 그런데 아비아달은 사실은 다윗 왕 때부터 이미 활동했었던 국가적인 제사장이죠. 그러다 보니까 솔로몬이 그를 죽이지 않고 아도니야가 내 부왕인 아버지와 함께 한 선, 제사장이다라고 해서 그 목숨만은 살려주고 추방을 합니다. 추방한 유배지가 어디냐면 아나돗이에요. 자, 이 아단, 아나돗 유배지의 출신이니까 뭡니까? 완전히 비주류로 살았고, 또 우리 조선으로 치면 어, 역모를 꾀한 사람들의 모임들이죠. 그죠? 그런 사람들이 살아가는 곳이니까 아주 마이너의 삶을 사는 거예요.
주목도 받지 못하고 또 사람들에 대한 사람들이 그 지역 출신에 대한 편견이 있고, 야, 저기는 끝난 집안이야. 저기는 다윗 왕이 결국에는 솔로몬을 왕으로 선택하는 바람에 저 집안은 다 끝났어. 이렇게 되어진 지역이에요. 그런데 거기 지역 출신의 선지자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이미 이 솔로몬을 지지했었던 다른 제사장 집안들이 있었죠. 그 집안이 이미 모든 제사장의 주류입니다. 그것을 다 보면서 목숨만 부지해서 보면서 그 모든 차별과 그 모든 서러움을 다 견뎠어야 돼요. 그런 분위기가 집안 곳곳에 흐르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얼마나 비판적이겠어요. 저 제사장이 하는 거 봐라 저거. 이렇게 이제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 그러한 과정들을 다 겪었어야 되죠. 또 시기적으로도 보세요. 요시야 십삼 년부터 그랬어요. 요시야 십삼 년부터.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성경학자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 요시야 임금도 당연히 솔로몬의 계열을 잇는 왕이니까 음, 이 아나돗 출신 사람들은 당연히 현재의 왕권에 대해서 좋다고 안 할 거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요시야가 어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요시야 어떻습니까? 종교개혁을 이루었었던 왕이죠. 그죠? 근데 종교개혁을 이루었었던 가장 어떻게 보면 남유다로 봤을 때 굉장히 신앙적인 왕인데, 그런 신앙, 신앙적인 왕에 대해서 이 메시지를 선포하는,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비판적인 견지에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선지자니까, 야, 당연히 좋지 않은 어떤 그런 심판을 했을 것이다. 겉으로는 종교개혁의 모양을 띄었지만 속으로는 곪아 터지는 그런 상황을 예레미야가 봤을 거고, 당연히 아나돗 출신인 예레미야가 좋게 평가하지 않았을 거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거기에서 막 그 곪아 터진 이스라엘의 상황을 비판하면서 결국에는 심판 메시지를 정했, 전했을 거다. 성경학자들 가운데서 어떤 분들은 그렇게 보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또 설교하시는 목사님들도 봤어요. 그런데 요시야는요, 종교개혁이 그로부터 십오 년 뒤인 십팔 년부터입니다. 그러니까 요시야 왕 십삼 년째부터 활동했죠. 그죠? 그러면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하기 이전인데, 그때는 사실은 요시야의 어떤 정치 치세의 영향력이 흘러가던 시대가 아니라 그 전 왕인 므낫세 왕의 어떤 영향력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었던 상황이에요. 므낫세는 아주 나쁜 왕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지 않고 산당을 짓고 우상 숭배하던 왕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영향력이 유다에 고스란히 남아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이걸 보고 예레미야가 아마 메시지를 전했겠지, 절대로 어떤 요시야 임금 자체에 대한 개인적인 억한 감정을 가지고 그렇게 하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나중에 그로부터 오 년 뒤에 요시야가 신명기의 말씀을 발견합니다. 성전을 수리하는 도중에 신명기의 말씀을 발견하고 그 두루마리에 따라서 아, 우리 종교개혁을 하자, 우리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준행하자라고 합니다. 이때 이 요시야 왕의 가장 든든한 지지자가 누구냐? 예레미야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보세요. 왕위 계승에 어떻게 보면 그 패권 경쟁에서 실패한 집안 출신이다. 현 정권에 대해서 별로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 요시야가 아무리 종교개혁을 이뤄냈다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그 집안에 흐르고 있는 쓴뿌리를 뽑아낸다라고 하는 것이 쉽지 않아요. 더군다나 유대의 어떤 남자로 태어나서 사회적으로 진출해야 되는데 늘 언제나 걸리는 게 뭐냐? 쟤는 아나돗 출신이야. 쟤는 쓰지 마. 쟤는 아나돗 출신이야. 반역 집안이야. 그렇게 늘 언제나 꼬리표처럼 따라다녔습니다. 그러니 예레미야가 청년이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늘 언제나 자기 출신에 대해서 비관하지 않았겠어요? 늘 언제나 집안 어른들한테 들었었던 현 정권이 얼마나 무능하고 현 정권에 빌붙어서 함께 종교 생활의 어떤 권력을 유지하고 있는 제사장 집안이 얼마나 한심한 집안이냐, 그런 이야기들 많이 안 들었겠습니까? 편견과 아집과 그런 생각들이 고스란히 이 예레미야에게 다 임했겠죠. 근데 여러분 보세요. 예레미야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무엇에 따라서 예언 활동을 하며 요시야를 지지하며 그렇게 합니까? 무엇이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이 요시야에게 임하여서 요시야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종교개혁을 할 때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하면서 예레미야는 요시야를 지지합니다. 요시야가요, 그렇게 종교개혁을 이뤄내서 내부적으로 정치적인 단도리를 잘 해냈는데 안타깝게도 요시야가 므깃도 전투에서 전사합니다. 므깃도에서 사실은 어, 이집트의 바로 왕이죠. 파라오죠. 바로 느고 왕이 군대를 이끌고 이제 전쟁을 치르러, 아수르하고 전쟁을 치르러 갑니다. 그러니까 요시야의 판단에 반드시 이 바로 느고가 갔다가 전쟁을 갔다가 가면서 우리를 치든지, 아니면 갈 때는 큰 일전을 남겨두고 있으니까 그냥 지나가겠지만 전쟁에서 승리하든 패배하든 분명히 돌아오다가 이집트 쪽으로 다시 돌아오다가 길목이 이스라엘이니까 이쪽을 들리면서 반드시 여기 또 칠 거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좁은 지역이죠. 이집트는 큰 어떻게 보면 제국과 같은 것이고 여기에서 이 좁은 지역으로 이렇게 이스라엘 쪽으로 올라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대규모 군대라고 해도 좁은 지역으로 이렇게 올라오면 길목을 내가 잘 지키고 있다가 여, 이, 여기를 치면 분명히 승산이 있고 나중에 후환을 대비할 수 있을 것이다. 미리 막을 수 있을 것이다. 요시야는 이렇게 판단했어요. 그래서 므깃도에서 이제 전투를 치르거든요. 안타깝게도 여기서 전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종교개혁을 성공적으로 다 이뤄내고 내부적인 정치를 다 안정화시켜놓고 이제 뭔가 좀 빛을 발해보자 라고 하던 차에 요시야 임금이 전사한 거예요. 그때까지만 해도 지금 예레미야가 제일 지지했었던 왕인데, 그러니 예레미야가 얼마나 슬프겠어요. 그 애가를 지어서 제일 슬프게 요시야의 죽음에 대해서 애도했었던 사람, 이 사람이 예레미야입니다. 자, 이것을 가지고 보면 오늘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면 아, 예레미야가 대충 어떤 인생을 살았겠구나라고 하는 것이 그려지죠. 중요한 것은요, 그러한 격변의 시대, 또 자기가 성장하면서 사회적으로 진출을 해야 되는데 아나돗 출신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늘 언제나 편견과 장애가 그에게 늘 언제나 뒤따라다니고, 또 자기도 이제 요시야의 개혁을 보면서 그래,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거기에 희망을 걸고 요시야의 정치에 희망을 걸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제 다시 일어나 보자 했는데 안타깝게 요시야의 죽음으로 인하여서 나라의 운명이 더 급박하게 멸망으로 치닫는 모습을 바라봤을 때 여러분, 예레미야가 얼마나 감정적으로 힘들었겠어요. 그런데도 예레미야는요, 어떻게 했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나는 그 뜻을 따라 하나님이 세우신 그 뜻을 따라서 예언을 한다 라고 하는 자기의 사명을 감당했었던 선지자죠. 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좀 기도 제목을 좀 우리가 좀 보기를 원합니다. 제가 신앙 어, 사역을 해보니까 오래된 교회들이 있어요. 뭐 한 삼십 년, 사십 년 이상. 우리 교회도 사십이 넘었죠, 그죠? 제가 뭐 백 년 넘은 교회에서도 사역을 해봤는데 교회마다 한 몇십 년 역사가 이렇게 이어지면서 이제 집안이 있어요. 교회 안에. 장로님 가정 집안, 권사님 가정 집안. 이 집안은 누가 이 교회에서 처음 신앙생활을 하셨었고 그 할머니, 할아버지를 따라서 아들이 나시고 지금 청년은 누가 있고 이런 집안들이 있어요.
근데 집안들의 이야기를 처음에 제가 이제 사역하러 그 교회를 가면 모르죠. 왜? 처음에는 뭐 얼굴 익히기 바쁘니까요. 근데 몇 년 이렇게 사역을 하면서 보면 집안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듣습니다. 어, 이 집안하고 이 집안은 이런 믿음의 집안이고 이런 어, 신앙적인 이력이 있는 집안이다 이야기를 들어요. 백 년 넘는 교회는 뭐 말도 할 것도 없죠. 그죠? 근데 문제는 집안끼리 갈등이 있는 집안이 있어요. 스토리를 이렇게 들어보면 집안끼리 교회가 뭔가 굉장히 큰 문제가 생겼을 때 서로 갈등했었던 그런 이력들이 있는 집안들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제가 이렇게 누군가를 통해서 듣고 나면 왜 저렇게 서로 행동하는지 그제서야 보여요. 아, 안 좋은 뭔가 일이 있었구나. 아, 안 좋은 기억들이 서로 있구나. 그러다 보니까 저 권사님이 저 집사님만 보면 별로 싫어하는구나. 또 아이들은 또 모르잖아요. 그 집 이제 그런 집안에서 각각 자란 아이들, 뭐 중고등부 학생이라든가 청년이라든가 이런 애들은 그런 집안 내력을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또 자기네들끼리는 또 젊으니까 좋아서 서로 이제 연애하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부모님들은 또 막 싫어하는 거예요. 이 쟤를 어떻게 왜 만나서 저러는지. 목사님 제가 지금 고민이라고 기도 제목거리라고 쟤랑 어떻게든지 헤어지게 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어때요? 예레미야와 참 대조가 되죠. 예레미야는 집안끼리의 갈등은 거기다 명함도 못 내미는 갈등을 겪으면서 그는 성장했어요. 아나돗 출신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모든 온갖 수모를 다 겪으면서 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가 왜 대단한 선지자냐? 그 모든 갈등의 고리들을 다 내려놨어요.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 본다. 아무리 우리들끼리 악감정이 있고 우리들끼리 안 좋은 기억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우리 집안 전체가 나라에 의해서 폐위되고 버림받은 제사장 집안이라고 할지라도 나는 누구냐? 제사장 집안의 아들이 아니냐? 나는 누구냐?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는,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선지자가 아니냐? 그렇다고 한다면 나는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전하리라. 할렐루야. 이게 예레미야의 삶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혹시 우리 대림제일교회에서 여러 가지 안 좋은 역사가 혹시 있어서 그 역사 가운데 집안끼리 서로 안 좋은 감정이 있거나 그렇게 해서 그것 때문에 내가 그 생각만 하면 여전히 그것이 상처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뜻을 보지 못하고 그 상처에 사로잡히고 그 상처 때문에 힘들고 주저앉는 그런 경우는 내게 없는지 다시 살펴보면서 주님, 저도 예레미야처럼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바라보겠습니다. 예레미야는 이르메이야라고 하는 원 발음입니다. 이르메라고 하는 것은 세우셨다. 야, 야훼께서, 여호와께서 나를 세우셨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신 이유가 그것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늘 바라보면서 그 인생길을 묵묵히 격변의 시대를 살았었던 선지자, 이것이 예레미야입니다. 우리 대림제일교회는 아무리 우리 교회가 불혹이 넘은 나이라고 할지라도 그 과정 가운데 안 좋았었던 기억, 집안끼리 갈등 그런 것들이 있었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가장 우선시 바라보면서 자신의 인생길을 걸어가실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다 왕국의 가장 격변의 시대를 살았었던 예레미야를 오늘 우리가 함께 바라보려 합니다. 예레미야는 아나돗 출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서러움과 수많은 차별과 편견을 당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래도 그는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아무리 악감정이 있는 집안의 왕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계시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나는 내 몸을 던지리라 라고 선언했었던, 또 그런 인생길을 살았었던 사람, 그가 예레미야인 것을 바라봅니다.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이제 우리 교회가 사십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오십 년, 백 년, 이백 년의 역사를 이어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산전수전 다 겪는 많은 일들이 있겠지만 그런 과정 가운데에서도 집안 대 집안 대끼리 서로 갈등하는 집안이 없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옵시고, 또 설사 갈등이 있다 할지라도 믿음과 신앙으로 하나님의 뜻만을 바라보면서 그 모든 것을 극복해낼 수 있는 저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성도님들 그러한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오직 하나님의 뜻만에 집중하며 바라보며 또 그 뜻을 붙잡고 기도하는 훈련이 되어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주님, 내 안에 있는 우리 교회 역사 가운데 있는 쓴뿌리들이 내 안에 아직 남아있다면 주님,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바라봄으로 인하여서 상쇄되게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